그 교과를 통해서 은혜 받았던 그런 내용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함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6과 하늘의 보물을 쌓아라 중에서 월요일 믿는 자들의 아버지 아브라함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느낀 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 11장 8절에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요. 어린 시절에 추억이 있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안정된 곳을 떠나 보장이 없는 곳으로 나아가는 것은 온전한 믿음과 순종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126페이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의심 없는 순종은 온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가장 현저한 믿음의 증거들 가운데 하나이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부르심에 순종하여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인류에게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순종함으로 하늘의 복을 쌓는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예, 제가 느낀 것은 육과에서 하늘의 보물을 어떻게 쌓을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요약하면 너희가 돈을 어디에 쓰는지 나에게 보여주거라. 그러면 내가 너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보여줄 것이다. 돈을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하나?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하셨는데 사랑의 빚은 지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빚 갚기에 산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랑의 빚, 부모는 자녀에게, 자녀는 부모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끼리, 또 그리스도인은 이웃에게 빚을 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빚 갚기 위해 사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사랑은 새 계명이라고 하셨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사랑의 빚 갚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다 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월 15일 7과 넷째 날 삭개오를 공부하며 삭개오라는 인물에 크게 매료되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삭개오 하면 키 작고 많은 세금을 거두어 미움을 받아 죄인 취급을 받으며 키가 작아 예수님을 보기 위해 뽕나무에 올라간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후 회개한 사람 정도였는데 이번 교과에서 그의 내면을 더 상세히 들여다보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젊은 부자 법관과 그는 공통점이 있었는데 둘 다 부자였고 예수님을 만나기 싶어했고 영생 얻기를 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돈을 사랑하는 법관과는 달리 예수님의 말씀에 끊임없이 귀 기울였고 예수님을 이미 너무 잘 알고 있었고 마음이 준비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에 삭개오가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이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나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말씀도 안 했지만 그는 먼저 가난한 자들에게 절반을 나눠주고 그 반 남은 그 재산을 금품을 억지로 강요한 자들에게 사배나 갚겠다고 했으니 그는 그의 재산을 다 내어놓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또한 19장 9절에 예수께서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으니 라고 칭찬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의 완전한 회심으로 재물과의 올바른 관계를 정립할 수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의 일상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는 것은 과감히 버릴 수 있는 용기와 생활의 계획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5과 1월 31일 화요일 빚에서 벗어나는 법, 빚이 있는데 십일조를 성실히 내라고 하신 부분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십일조는 내는 돈으로 빚을 갚으면 보다 빨리 빚을 벗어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축복을 경험하기 위하여 마음을 다하여 십일조를 내라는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제3과에 대해서 십일조에 대해서 나도 인간이다 보니 좀 흔들릴 때가 있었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대리자를 보내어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십일조에 대한 간증이라든가 안교 교과에서 십일조를 다루게 되더라고요. 이제까지 아들 통장으로 입금시켜 현금을 찾아주면 그때 하곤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 미루게 되더라고요. 현재는 직접 찾아서 현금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교과에서 많은 목사님께서 십일조를 무통장으로 입금하는 것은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하여 저도 생각해보니 그 말이 일리가 있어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좀 특이하게 출근과 퇴근 시간에 교과 방송을 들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요. 목사님 해석을 볼 수 있고 부교사로 정리가 필요할 때는 성경 구절을 찾는 방법으로 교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안교 교과 공부를 하게 되므로 성경 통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제까지는 뜻이 의외로 심오한 해석이 있는 줄 몰랐던 것을 알아갈 수 있으며 성경 통독의 시간이 아주 조금씩 빨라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수정입니다. 저는 제7과 2월 22일 성실하게 일하겠는 말씀이 와닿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과 삶에 있어 당신의 자녀들에게 높은 수준을 요구하신다. 그 표준은 우리의 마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계명이며 우리의 품성을 통해 드러난다 하셨습니다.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 가고 기독교적 가르침이 갈수록 약화되어가는 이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이 기대하는 것 이상의 수준으로 살며 일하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재정관리에서 그리고 모든 일에 있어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한다. 우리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도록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말씀처럼 우리는 세상이 요구하는 것 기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교과 공부를 하면서 6과에 있는 말씀 중에서 월요일 소지 믿는 자들의 아버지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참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아브라함의 그 생애를 이렇게 보게 되니까 지난 내 생애가 내 신앙생활에 어떠했는가 이걸 보게 됐어요. 부조와 선지자의 글에 보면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기업으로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 11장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의심 없는 순종은 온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가장 현저한 믿음의 증거들 가운데 하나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걸 봤을 때에 내 신앙을 돌아보게 됐어요. 나는 지난 과거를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 하나님께서 나를 참 사랑해 주셨고 나를 정말 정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나를 이렇게 인도했는데 지난 과거를 생각해보니까 너무나도 참 후회만 남았어요. 왜냐? 하나님을 내 생각에 맞춰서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 이 아브라함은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는 그 관계가 아주 중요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제가 이번 교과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1과 1월 2일에 있는 내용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부지런히, 그리고 정직하게 일해서 모았던지와 상관없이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소유할 수 없었을 것이며 우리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었을 것이다. 아니, 우리 각 사람은 존재조차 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나에게 허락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한다고 교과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29장 14절에 기록된 다윗의 기도에서 다윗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쁨으로 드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 삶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제가 이번 교과 그분이 오실 때까지 주인을 위해 관리함을 공부하면서 제 마음속에 새겨진 말씀은 이번 교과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저는 이번 교과를 공부하면서 제가 가진 모든 것, 심지어 저의 고민의 대상까지도 모두 그 주인이 결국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것이라고 생각했던 제 시간과 돈, 자녀들, 저의 일까지도 모두 하나님이 주인이셨고 저에게 맡겨주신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제가 하고 있는 모든 고민과 문제 해결책이 이 말씀, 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 속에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그 우선순위를 둘 때 제가 염려하고 구하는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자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않고 제가 원하는 것만 구하게 되었는지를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2월 19일 일요일 말씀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영적인 일을 먼저 하라. 우리는 세속적인 관심사들이 우리의 시간과 관심을 독점하여 하나님께서 우선적으로 하라고 말씀하신 것들을 등한히 하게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특히 우리의 시간과 돈의 주인임을 인정을 하고 그분께 우선적으로 드릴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 이번 교과를 통해 다시 한번 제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고 바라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반 김정현입니다. 이번 교과는 청년시기에 시작하면서 중요하다 생각되는 일과 경제적 그리고 사회적인 부분을 다루기 때문에 더욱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첫째 날 소지 우선순위 바르게 하기는 더욱 뜻깊었습니다. 저는 올해로 25살입니다. 반에 반백살이 된 겁니다. 청년으로서 공부를 하고 경제적, 사회적인 일과 스스로 서기를 배워가는데 많은 시간을 쓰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 활동을 자주 소홀히 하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지. 나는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는 가지 정도는 될 거야. 열매는 맺겠지라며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교과를 보며 잘못된 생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알고 있었지만 무시했던 것 같습니다. 야곱과 같이 모든 것을 맡긴 삶, 사회라는 길 위에 신앙을 곁들이는 것이 아니라 먼저 신앙을 찾고 신앙의 길을 걸어야 함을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신앙의 것이 아닌 그 외 나머지 것들은 채우시고 더 나아가 야곱과 같이 그 이상의 것들도 부어주시는 경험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